나는야 새내기. 열심히 공부를 해볼까 해. 룰루룰루, 책을 꺼내볼까? 아! 목이랑 어깨가 아파서 공부를 못하겠어. 아프다.
거기 잠깐.
아, 저분은 모르는 게 없어서 척척박사로 유명한 고인물 선배님. 선배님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너 근데 목은 왜 그래?
공부 좀 하려고 했는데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요.
아, 그러면 여기를 가봐.
어딜요? 여긴 어디예요?
여기는 건강증진센터. 내 몸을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지. 이곳은 대정일관 삼 층에 있어. 보건관리실과 한방진료실, 물리치료실이 있단다. 보건관리실은 구급약품을 지원해주고, 한방진료실은 너처럼 목이나 어깨 등 통증이 있거나 생리통 등이 있을 때 침이나 뜸, 부항치료를 받을 수 있어. 한방진료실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운영하니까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.
선, 선배, 여, 여기는, 여기는 천국! 정말 최고예요!
그치? 여기가 천국이 따로 없어.
선배님 최고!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 우주관광에는 뭘 해야 하죠? 너무 심심해요.
나만 따라오라고.
도, 도서관이요. 음, 공부하라고요.
나만 믿어.
우와, 도서관에 이런 곳이?
우후. 여기는 에이스 라운지. 도서관 이 층에 있어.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여기에선 디브이디를 이용해 영화도 볼 수 있어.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.
푹신.
휴식은 취할 순 있지만 음식물 반입은 안 돼요. 그리고 공공장소 예절은 지켜주세요.
선배, 학교만 오면 왜 답답할까요? 괜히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.
그렇다면 밖으로 나가볼까?
어라? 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는 학교 주변에 있는 대호 수변공원이라는 곳이야. 호수와 함께 산책할 수 있어. 여름에는 연꽃이 많이 피기도 하지.
여기에 오니까 눈도 마음도 힐링하는 것 같아요.
세, 세상에! 저 앞으로 여기에서 눈 강이 아니라 운동하러 자주 와야겠어요.
<laughs> 그래.
꿀팁으로 즐거운 학교생활 보내세요.
꿀팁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 보내세요.